What up guys? I'm Ken. 아, 이번 시간에는 말이죠. 시간 전치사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시간 전치사. 정말 학생들이 많이 골치 아파하죠. 왜냐하면 우리말에서 시간 전치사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한 시에, 금요일에, 뭐 이천이십 년에 보면 다 그냥 어떤 시간 앞에 에만 갖다 붙였어요. 예? 그렇죠? 세 시에 만나자, 토요일에 만나자. 근데 영어, 영어에서는요, 이 에를요, 어, 몇 가지 전치사로 분류가 돼요. 일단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At, on, in. 뭐라고요? At, on, in. 한 번 더 반복할게요. At, on, in. 이 순서만 기억하세요. At이 가장 작은 단위고요. on이 그나마 큰 단위고 이게 가장 큰 단위예요. At, on, in. At, on, in. 자, 왜냐면 이 시간 단위에서 가장 작은 단위가 뭡니까? 뭐 초, 뭐 일 초, 일 분, 몇 시간, 이 몇 시, 이 가장 작은 단위거든요. 어, 이럴 때는 at을 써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 시에 그러면 at three, 일곱 시에 at seven. 그러면은 저는 뭐 일곱 시에 일어나요. 그러면 I get up at seven. 음? 어, 세 시에 만나자. Let's meet at three. 음. 저는 뭐 아홉 시에 자요. I go to bed at nine. 이렇게 at, at, at 어떤 시간 몇 시에 이거 표현할 때는 at을 쓴다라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큰 단위가 이제 on이에요. 이 on은 뭐냐면, 자, 시간들보다 좀 더 큰 단위가 이제 일 단위입니다. 일 단위. 뭐 토요일에, 어, 뭐 내 생일에, 무슨 기념일에 이런 거 일 단위입니다. 그렇게 뭐냐면 on을 씁니다. 내 생일에 on my birthday. 음? Let's meet on my birthday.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On Saturday, on Friday. 음, 이런 식으로 어, on Christmas Day. 모든 거 어떤 무슨 일 단위 개념을 나타낼 때는 on을 쓴다는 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이제 일 단위보다 좀 더 큰 개념은 뭐냐면 이제 어, 월 단위입니다. 월 이상부터 이제 월 단위. 예를 들어서 어, 시월에 뭐 in October. 그렇죠? 그 다음에 어, 계절, 계절을 나타낼 때 in을 써요. In summer, in winter. 그죠? 그 다음에 연 단위 in twenty eighteen. 그 다음에 뭐 한 세기를 표현할 때 뭐 이십일 세기에 그러면 in the twenty-first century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요 세 가지 개념 다시 기억하실게요. At은 시간 가장 작은 단위예요. 그 다음에 on은 일 단위, in은 이제 어, 월, 년, 세기, 계절 단위 가장 크죠. 오케이? 요것만 딱 기억해 두셨다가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게 전부는 아니에요. 이제 상황에 따라서 at, on, in이 조금씩 달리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기본 개념이라도 명확하게 잡으시라고 오늘 표현드린, 설명드리는 겁니다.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